자, 안녕하세요. 한국 가요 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하고 같이 오늘은 감격시대라는 우리 가요의 역사에 있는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같이 가보겠습니다. 남인수님의 감격시대. 우후! 우후! 신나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허! 빰빠라밤빰 빠라밤빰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빰 빠바밤빰빰빰 빠바라밤. 거리는 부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. 미풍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. 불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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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의 사랑아, 휘파람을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. 오! 자, 감격시대고요. 감격시대 이 노래는 저는 이게 해방됐을 때 나온 노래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1939년도 예, 박시춘 선생님 작곡에 박시춘 선생님하고 남인수 가수님하고 아주 딱 콤비더라고요. 두 분이 이렇게 같이 노래를 이렇게 했는데 좀 군가를 연상시키는 아주 이렇게 처음에 보면 빰빠라빰빰 이렇게 트럼펫 연주로 이렇게 시작을 하죠. 예, 그래서 이 노래가 이제 막 앞 이렇게 시종 막 이렇게 전진을 선동한다. 그리고 뭐 희망봉은 멀지 않다 막 이래가지고 이제 우리 민중들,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을 이제 선동한다. 하고 그 일본 사람들이 조선인들을 갖다 선동하는 노래다 그래갖고 막 좀 잡아가고 그랬대요. 그 친일 가요다. 그런가 하면 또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일본을 너무 이렇게 찬양하는 친일 가요다 뭐 이런 말도 있었대요. 그래서 뭐 희망봉이 진짜 아프리카의 뭐 케이프타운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이 노래가 그 당시 이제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전부 다 일본에 가서 건너가서 공부하고 일본에서 노래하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뭐 마음속은 우리나라를 찬양하는 노래지만 듣는 이에 따라서는 이게 이제 일본을 찬양하는 노래로 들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뭐 하여튼 1995년 8월 15일 날, 그러니까 그때가 아, 저기 김영삼 대통령 정부 시절이죠. 그때 이제 식민지에 그때 우리 그 일제 시대 때 만들어졌던 건물을 다 폭파하는 일이 있었어요. 그 당시 이제 중앙청인데 그 전에는 그게 조선, 그러니까 일본 그 총독부로 썼던 건물이죠. 그걸 갖다가 그날 이렇게 폭파하면서 그 8.15 기념식장에서 그 오케스트라로 따라라라라라리라라 감격시대를 연주를 했다 그래요. 이제 제목은 감격시대, 우리가 참 감동하는 그런 건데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게 참 말이 많았답니다. 일본을 찬양한 노래인데 아, 그날 이거를 틀었다 해가지고 말이 많았대. 근데 뭐 저는 뭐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. 하여튼 근데 뭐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이거를 그냥 꼭 일본을 찬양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우리나라를 찬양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우리 감격시대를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! 신나게 아싸! 우리나라를 찬양했다. 우리나라 최고다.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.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 빠라밤 빰빰 빠바람 빰빰 빠라바라밤 빰. 거리는 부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. 미풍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. 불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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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의 사랑아. 휘파람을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. 바다는 부른다 정열에 넘치는 청춘의 바다여. 깃발은 팔랑팔랑 바람이 좋구나. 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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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의 사랑아. 희망봉은 멀지 않다. 행운의 길로. <laughs> 자, 이런 노래입니다. 감격시대. 아우, 노래가 굉장히 리듬이 좀 트로트 같지 않고 막 진짜 군가 같이 막 그냥 신나네요. 참 그 당시 이렇게 이런 리듬을 썼다는 것도 파격적이죠. 예. 자, 우리 박시춘 선생님 작곡의 남인 선생님 노래 강혜인 작사인 감격시대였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I love you. <laughs>